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오 장 구 절로 십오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아멘. 뜻대로 되지 않아도 불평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유월의 품성은 인내입니다. 끈기 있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품성입니다. 실천사항 오늘까지 여덟 가지인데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을 기대한다. 하나님의 때를 믿는다. 시련을 기뻐한다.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인다. 하나님이 환경을 바꾸시도록 기다린다. 끼어들지 않는다. 자투리 시간을 최대한 활용한다. 뜻대로 되지 않아도 불평하지 않는다. 어, 특별히 오늘부터 삼 일간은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불평하지 않는 것, 어, 오히려 감사하는 훈련을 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본문 말씀은 나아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어, 나병이 나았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 속에는 참으로 많은 내용들이 포함되어져 있죠. 그 중에 하나는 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 불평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아만에게 나병을 허락하시고 고치셨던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별히 나아만에게는 이 고백을 하게 하시려고 십오 절에 보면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을 경험시켜 주시려고 이 일들을 행하신 것입니다. 참으로 큰 은혜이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는 것, 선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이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데, 그런데 많은 경우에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은혜를 깨닫게 하시는데 내 생각과 다른 그런 일들, 예를 들어서 나병에 걸리는 것도 이스라엘까지 가서 선지자에게 낫게 해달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것, 선지자의 말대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잠그는 것, 전부가 어떻게 보면 하나같이 이해가 안 되는, 왜 꼭 그렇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에 내 생각과 달라서 이해가 잘 되지 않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것은 믿음의 인내밖에 없습니다. 순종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이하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내가 예상치 못했던 내 생각과 다른 어떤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온전히 기쁘게 여겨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믿음으로 인내해야 되는데 도대체 왜 이런 어려움이 왔는지 지혜가 없거든 하나님께 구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꾸짖지 아니하시고 깨닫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까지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인내를 위해서 먼저 믿음으로 불평하지 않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이기 때문에 오히려 감사해야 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불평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너무나 쉽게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불평을 합니다. 나아만 장군 역시 마찬가지였죠. 조금만 묵상해 보면 나아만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애를 쓰셨는가.
참 세밀하게 계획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왜냐하면 먼저는 이스라엘의 계집종이 전쟁의 포로로 나아만의 집에 와야 됩니다. 그리고 나아만에게는 나병이 걸려야 되고, 또 이 계집종이 그 사실을 알고 그 여주인에게 이스라엘에 있는 엘리사라는 선지자에게 가면 이 병이 나을 텐데 라고 얘기도 해야 되고, 또 나아만이 아람 왕에게 어, 이런 이런 일이 있으니까 나를 이스라엘에 보내달라. 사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왕이 이 편지를 받았을 때에 이것은 전쟁의 빌미를 삼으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병이라는 것은 당시에 고칠 수 없는 병인데 이 병을 고쳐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잘못 생각하면 전쟁 선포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어, 아람 왕이 그것을 허락을 해주죠. 이런저런 일들 보면 하나님께서 참 많이 애쓰셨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화를 내죠. 불평을 쏟아냅니다. 내 생각에는 이러이러이러이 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자를 보내서 요단강에 몸을 담그라고 일곱 번 씻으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사실 맞는 말이죠. 요단강이 뭐 별 다를 게 있습니까? 별 다를 게 없습니다. 다메섹강, 아마나와 바르발이 훨씬 더 깨끗한 강일 수도 있죠. 그러나 아마나 강에서, 바르발 강에서 천 번을 몸을 씻은들, 만 번을 몸을 씻은들 깨끗해질 수는 없습니다. 그건 요단강도 마찬가지죠. 요단강도 아마나강도 바르발강도 병을 낫게 하는 힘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나병을 치료하는 것으로 요단강을 사용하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 생각과 다르다고 불평하면 은혜를 누릴 수가 없죠. 첫 번째로는 병이 낫는 은혜를 누릴 수가 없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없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은혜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나아만 장군에게 다시 한 번 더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그것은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주변의 사람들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십삼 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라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나아만 장군이 듣고 보니까 맞는 말이거든요. 여러분 참 이럴 때가 많습니다. 듣고 보니까 맞는 말일 때가 참 많이 있죠. 내가 참 어리석게 그런 생각을 했었구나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나병을 치료한다는, 어, 뭐 치료만 된다라고 한다면 뭐 더한 일도 더할 수 있죠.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말씀하실 때에 그래 그 말씀만 들으면 내 삶에 이런 은혜가 주어진다 믿음만 있으면 순종하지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뭐 그 정도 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생각해보면 맞는 말인데 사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짜증을 내고 화를 내죠. 십사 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말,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특별히 이 새벽에 우리들을 불러주시고 불평하면 안 된다. 내 생각과 다를 때에 쉽게 화를 내면 안 된다. 이렇게 깨닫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불평과 원망은 어리석은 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준비하고 계시는지, 왜 이 길로 인도하시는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선하신 분이시죠. 신실하신 분이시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아들까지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쉽게 내 생각과 다르다고 불평하면 안 되는 것이죠. 불평 원망은 하나님의 길되심과 그리고 목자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은혜도 누릴 수가 없죠. 불평, 원망 참 쉽습니다. 특별히 운전하다 보면 내 생각과 다르게 상대방이 운전한다고 금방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 참 보기가 쉽지 않습니까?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내 생각과 다를 때 특별히 불평하지 않도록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좋은 것을 예비하셨을까 기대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훈련을 통하여서 인내의 훈련을 통하여서 어, 하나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더 힘있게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찬송가 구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불평하지 않도록 오히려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행복한 가정, 믿음의 가정 되어서 하나님께 몸 돌리고 주신 사명 감당하는 민락교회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우리 민락교회 되게 해달라고, 특별히 우리 민락교회 이천이십육 년 희년을 선포하기 위하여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고 준비 잘 되어서 하나님의 때에 귀하게 쓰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약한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영육 가운데 강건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최명조 권사님 뇌경색으로 입원을 하셨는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약한 부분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강건하게 되어서 오히려 더 힘있게 하나님을 섬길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시고, 어, 이외에도 어, 몸이 아프신 분들, 또 영적으로 힘드신 분들 한 분 한 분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고, 온 나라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게 해달라고, 이 기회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영혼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가 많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